안녕하세요. 게임실험연구소입니다. 지난번 개발자 노트에서 예고했었던 대로 이번 강림사도 안톤 레이드 패치와 동시에 새로운 안톤 보조장비들이 등장했는데요. 탐식이 증적, 불꽃을 두른 자, 불의 심장이 그 주인공입니다. 아이템 옵션을 대충 보더라도 종결 보조장비임에는 틀림없어 보이는데요. 심지어 응축된 안토니움 96개만 있으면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제작도 가능합니다. 다만 과연 구원이기 무기도 없이 아직 업그레이드도 하지 못하는 안톤 보조장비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변옥보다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지, 강해진다면 몇 돌파부터 더 강해질지, 제약해서 착용해야 할지 게임실험연구소에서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톤 보조장비인 증적, 불꽃, 심장 보조장비는 구원이기 무기와 함께 착용하여야 진정한 성능이 나오는 아이템입니다. 이번 패치 전까지 종결무기였던 리버 무기 착용 시에는 보시는 옵션들 중 구원이기 해방과 관련된 옵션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물리공격력 165, 힘지능 251, 그리고 모든 직업 15에서 45레벨 스킬, 스킬 레벨 플러스 1만 적용하여 계산하였습니다. 캐릭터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버서커 캐릭을 가져왔습니다. 이번 패치 전까지 종결셋이었던 리버 대검, 공허셋, 업글 탐식셋, 변옥을 착용하였을 때 기대 데미지 값입니다. 변옥을 제외한 모든 아이템들은 10돌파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계산된 기대 데미지 값은 약 5억 4200, 만약 증적을 제작하여 갈아탄다면 계산된 기대 데미지 값은 약 5억 3400, 약 1.32% 데미지가 떨어지게 되는 모습입니다. 위 값은 증적 돌파가 0돌파일 때의 데미지 값인데요. 돌파 수치를 올려보았습니다. 3돌파 증적의 경우 데미지 값이 약 5억 4100으로 변옥 데미지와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4돌파 증적의 경우 데미지 값은 약 5억 4200으로 변옥 데미지를 넘어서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증적 4돌파 이상이면 변옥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걸까요? 이번엔 공허셋이 아닌 명계셋 착용을 기준으로 계산해보았습니다. 리버대검, 명계셋, 업글 탐식셋, 변옥을 착용하였을 때의 기대 데미지 값입니다. 약 5억 3900의 데미지 값을 확인할 수 있네요. 0돌파 증적 착용 시엔 5억 2900의 데미지 값으로 변옥 착용 시보다 약 2% 정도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돌파를 통해 변옥의 성능을 넘어서기 위해선 증적 5돌파 시 기대 데미지 값은 약 5억 3800만, 증적 6돌파 시 기대 데미지 값은 약 5억 4천만으로 변옥을 뛰어넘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명계셋을 착용하였을 때는 공허셋보다 더 높은 돌파 수치를 해야만 변옥을 넘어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공허셋은 4돌파, 명계셋은 6돌파라고 단정 지으시면 안됩니다. 아시다시피 버서커 캐릭은 물리공격력 증가를 패시브로 가지고 있으며 돌파는 물리공격력을 올려주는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공격력 증가 패시브나 버프가 없는 캐릭들은 또 달라지게 됩니다. 물마공 증가를 패시브나 버프로 가지고 있지 않은 캐릭인 난런처를 기준으로 한 번 더 계산해보았습니다. 리버캐넌과 업글 탐식셋, 공허셋과 변옥 착용 시 기대 데미지 값은 약 4억 9,300만으로 계산되는데요. 여기서 보조장비를 0돌파 증적으로 바꾸면 기대 데미지 값은 약 4억 8천만으로 약 2.66%나 떨어지게 됩니다. 증적 8돌파 시 기대 데미지 값은 약 4억 9,200, 증적 9돌파 시 기대 데미지 값은 약 4억 9,400으로 9돌파 이상은 되어야 변옥을 뛰어넘는 모습입니다.
납런처 또한 공허셋이 아닌 명계셋 착용 시에도 계산해보았습니다. 변옥 착용 시 기대 데미지 값은 약 5억 200만, 영돌파 증적 착용 시 기대 데미지 값은 약 4억 8,500만으로 무려 3.24%나 데미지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증적 10돌파 시 기대 데미지 값은 약 5억, 증적 11돌파 시 기대 데미지 값은 약 5억 100만으로 이 경우엔 11돌파 이상은 되어야 변옥을 뛰어넘는 모습입니다. 결론. 공허셋보다 명계셋이, 물마공 패시브 있는 캐릭보다 없는 캐릭이 더 많은 돌파 수치를 요구한다. 이상으로 변옥과 안톤 보조 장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마 스위칭 없이 지금까지 쭉 변옥을 착용하고 계셨던 분들은 보조 장비 돌파 수치를 0돌파부터 올려야 하게 될 텐데요. 영상 잘 확인하시고 본인의 재화 수치도 잘 확인하셔서 가장 효율적인 돌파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패치로 강류모즈마 때부터 이어오던 변옥의 전성시대가 종지부를 찍게 되었는데요. 과거 종결셋으로 군림했던 중력셋이나 솔라리스 무기, 예언자셋, 혼돈의 종막 등과 함께 이젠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엔 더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